7-3번을 보자. 먼저 x가 0 플러스로 가는 극한 식이 주어져 있는데 이것부터서 정리를 해보기로 하자. X가 0 플러스로 가면서 상당히 복잡하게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여기서 먼저 포인트는 괄호 안에 x분의 1이 있다는 사실, 여기에서 냄새를 맡아야 돼. Fx 이러면 간편한데 굳이 f의 x분의 1 이렇게 썼다고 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x분의 1을 t로 치환하는 게 이 식을 더 잘 드러내게 하는 게 되겠어. X분의 1을 t로 하겠다는 얘기는 x를 t분의 1로 바꾸겠다는 뜻이지. 그럼 x가 0 플러스로 간다. T는 어떻겠냐? 분자는 1로 멈춰 있는데 분모가 계속해서 양의 값으로 작아지면은 t는 무한대, 한없이 커지게 되는 거지. 자, 그럼 t분의 1의 3제곱 이런 분수식이 있는데 분모 분자에 t의 3제곱을 곱해주자. 그럼 분모는 1 플러스 t의 제곱이 되고 분자는 무한대로 가는데 극한값이 2다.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같다. 분모가 2차식이기 때문에 분자에 있는 것도 2차식, 특히 2차항의 계수가 2로 시작해야 되겠다. 분자에 있는 ft-t의 3제곱이 2t의 제곱으로 시작한다. 1차항하고 상수항은 아직은 모르는 거야. 우선 여기까지 확인할 수 있지. 그래서 ft는 t3제곱, 2t제곱, at 플러스 b라는 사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의 주어진 식을 볼까? X가 1을 향해서 간다고 돼 있다. 근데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분모가 0이 되고 있거든. 분모가 0인데 극한값이 존재한다? 아, 분자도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은 0이 된다는 뜻이구나. 그렇게 연결할 수 있어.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 돼야 된다. 그래서 f1은 0이 되어야 돼.
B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으로 고칠 수 있겠다. 여기서부터는 x, fx라고 하자. 그래서 x 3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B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으로 고쳤어. 근데 이 식은 1을 집어넣어서 0이 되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지. 조립제법을 하면 확실하게 정할 수 있겠다. 그래서 조립제법을 했을 때 이 부분을 보면 x-1로 나누었을 때 몫이 x제곱 3x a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라는 거지. X가 1을 향해서 갈 때 분모는 x제곱 마이너스 1, 분자는 x 마이너스 1에 x제곱 3x a 플러스 3. 그럼 분모 분자에서 x 마이너스 1을 약분할 수가 있겠지. 분모는 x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그럼 x에다가 1을 집어넣어서 2분의 7 플러스 a가 되는데 이게 바로 극한값 2분의 3이 돼야 되겠다. 자, 그러니까 a의 값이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지. 그래, a가 마이너스 4니까 fx를 정리해보면은 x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fx의 식을 완벽하게 구했으니까 마지막 마무리 x가 2를 향해 갈 때 fx의 극한값은 그냥 f의 2, 이 x에다가 2를 집어넣은 값을 답으로 정해주면 되겠다.